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람입니다. 날씨가 오락가락하는 요즘 달달한 게 먹고 싶어서 초코머핀을 만들어 보았어요. 정말 간단해요. 그럼 쫀득한 초코머핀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먼저 버터를 상온에 보관한 뒤 크림화해야 하는데 저는 시간이 없어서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 돌렸어요. 그리고 버터에 설탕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설탕은 3번 정도 나누어서 넣어주는 것이 좋아요. 꿀 한 숟가락으로 달달함을 추가해 보겠습니다. 다음은 계란 톡 하나 깨서 넣었습니다. 처음에는 잘 안 섞이는데 섞다 보면 섞여요. 파우더류는 체에 모두 걸러주세요. 파우더류를 체에 거르는 일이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요. 그래도 코코아 파우더까지 열심히 해줍니다. 테이블이 난리가 났어요. 그리고 다시 잘 섞어줍니다. 요리조리. 따단! 이렇게 걸쭉하게 되어요. 이제 여기에 휘핑크림과 초코칩을 넣어줄 거예요. 반죽이 거의 다 완성돼 갑니다. 초코칩은 조금 남겨놓고 나중에 데코용으로 썼어요. 이렇게 꾸덕꾸덕한 반죽을 만들어주세요. 짤주머니에 반죽을 담아서 준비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머핀 틀에 유산지를 깔아주세요. 유산지에는 반죽을 70-80% 정도 채워주세요. 전 반죽을 조금 더 넉넉하게 할 걸 조금 후회했어요.
그냥 제 마음대로 가운데는 반죽을 더 넣어주었어요. 왠지 더 봉긋해질 느낌이랄까? 그리고 아까 남은 초코칩을 그 위에 올렸는데요. 사실 이건 생략해도 됩니다. 이제 180도 예열한 오븐에서 한 25분 정도 구워주세요. 따단! 초코머핀이 완성되었어요. 정말 간단하죠? 한번 잘라봐야겠죠? 다 식기 전에 잘랐더니 김이 모락모락 나요. 폭신폭신 너무 맛있겠어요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